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4장에서 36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10편, 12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창세기의 내용을 살펴보면 창세기 34장에는 베델까지 돌아가려던 예정 행로를 바꾸어 세겜에 머무르던 야곱의 실수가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야곱의 실수로 인해 그의 딸 디나가 세겜성의 주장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이 비극은 복수심이 불타올랐던 야곱의 아들들이 희족석을 몰사시키고 많은 참극을 연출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야곱의 가정은 인근의 가나한 원주민들에게 미움을 받아 멸망당할지도 모르는 매우 절박한 위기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러한 위기에서 야곱은 옛날 하나님께 서원했던 베들로 올라가서 그의 신앙을 재정비하게 됩니다. 우리는 34장에서 야곱가정의 정조를 유린한 이방족색에 대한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과 함께 허물많은 야곱가정을 약속의 땅 베델까지 이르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보게 됩니다. 창세기 35장을 마지막으로 하여 27장에서 시작된 야곱의 주요 생애가 마무리되어지고 36장의 부록으로 애서의 후손이 소개된 후 37장부터 요셉과 유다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이야기가 50장까지 전개됩니다. 사실상 야곱의 생애는 베들에서 시작하여 베들로 끝났다고 할수 있는데 야곱이 처음 나그네 생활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것이 베들이었고 그후 30년간 나그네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 다시금 하나님의 축복을 확인받은 장소도 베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야곱의 모든 나그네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천국을 향해 나그네 길을 가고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들과 세상 끝날까지 동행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창세기 36장에는 야곱의 쌍둥이 형인 에서가 세일 땅에서 정착한 후 번성하여 한 민족을 이룬 사실이 족보의 형태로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일찍이 하나님께서 리브가의 태중에 두 민족이 있다고 하셨던 말씀이 성취되어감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야곱을 통해 열두 아들을 중심으로 언약의 민족이 이루어지듯이 애서를 통해서도 이방 민족이 형성되었습니다. 36장이 이방 민족에 불과한 애덤 족속을 이처럼 상세히 언급한 것은 후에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방 민족까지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창세기 34장 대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희위족 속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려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일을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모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느하여 하니, 원컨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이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잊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습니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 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가 누이를 줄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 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이 소년이 그 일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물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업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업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침묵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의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지 시모온과 레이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낙이와 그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몬과 레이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하를 끼쳐 나로하여금 이 땅의 주민곳 가나안 족속과 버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오르니까. 창세기 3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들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재단을 쌓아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여복을 바꾸어 입어라 우리가 일어나 배들로 올라가자 내한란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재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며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묶고 그들이 떠나서나 하나님이 그 사명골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 한 모든 사람이 가난 땅 루스 곧 베데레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이 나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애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곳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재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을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라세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엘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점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등남하느니라 하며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나민이라 불렀더라 라엘이 죽음에 에브라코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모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첫비라와동침함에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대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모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서불로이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비라의 아들들은 당과 납달리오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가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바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들라 야곱이 기럇아르바의마무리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닿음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36장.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헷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희족 속 시본의 딸인 아나의 딸 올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여바요스의 누이 바스마스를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스에게 낳고 바스마스는 우엘을 낳고 올리바마는 여우스와얄랑과코라를 낳으니 이들은 에스의 아들들이요 가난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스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난 땅에서 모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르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스곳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스의 족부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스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스의 아내 바스마스의 아들은 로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발과 서보와 가단과 그나스요 에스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딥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 낳았으니 이들은 에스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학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스의 아내 바스마스의 자손이며 시본의 손녀 아나의 딸 에스의 아내 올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예우스와 얄랑과 고라를 에세게 낳더라. 에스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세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세의 아들 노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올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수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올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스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당과 소발과 시본과 아나와 디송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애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송 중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만과 로단의 누이 딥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만하과 에발과 서보와 오남이요. 시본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모인의 나기를 칠 때에 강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올리바만이올리바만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당과 에스방과 이드랑과 그라니오, 에셀의 자손은 비랑과 사왕과 아가니오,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라니니, 호리족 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족장, 소발족장, 시본족장, 아나족장, 디손족장, 에셀족장, 디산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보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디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구삼이 죽고 보다스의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이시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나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나가 죽고 유브라덴 강병 로버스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불의 아들 발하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벌의 아들 발 하나님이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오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에다메리니 마드레스의 딸이요 메사의 손녀더라 에스에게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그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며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아라 족장, 여대 족장, 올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서 족장, 대만 족장. 밉살족장 막떼엘족장 이람족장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애돔족장들이며 애돔족의 조상은 에스드라 10편 12편 여호와여 도소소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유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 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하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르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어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에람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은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